아싸, 외출. 아, 트롤 없네. 아, 트롤 있어야지 재밌는데.
트롤 이거 영상 나오는데. 님들아, 제가 트롤 구간에 와가지고 다시 찍을게요. 아까 지난번에
아, 진짜 안 할까? 빡종하는 타워고 나발이고 안 할까 진짜?
빡종하는 타워.
고 나발이고 진짜 안 하고 싶은데.
빡종하는 타워 2탄을
아니에요.
2탄 이빨을 찍어볼 건데요.
이빨을 왜 찍어?
<laughs>
아, 빡종한 타워 에바예요. 진짜 너무 어려워.
앞에 계시는 분 렉이 걸리셨네. 괜찮으세요? 왜?
빨리 가볼게요. 계속. 할 거임. 아, 왜 트롤이 없는 거야?
지금 보고 있어요.
기다려.
그냥 저도 지나가려고요. 앞에 있는 거 저거 친구입니다, 친구. 아니, 뭐 하는데?
아니, 나 저쪽으로 가려고 했단 말이야. 다시 너가 못 오길래.